한번 따라할까요? 타락한 인간의 특징. 타락한 인간의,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기다 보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다 보니까 한 가지 특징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문제 말고 사람이 공허해지고 막 이런 문제점 말고 특징 하나가 생겼다는 거예요. 근데 그 특징이 뭐냐라고 해서 봤더니 한번 따라할까요? 사람은 하나님 알기를 싫어한다. 기본적으로 사람 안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걸 싫어하는 본성이 다 새겨졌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심을 못 갖게 만드는 마귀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미 뿌리를 내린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왜 하세요? 그 모습이 증거하고 있다. 오히려 너의 삶에 정말 회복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라는 거죠. 내가 뜬금없이 하나님을 정말 알기 싫어지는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싫어지는 마음이 들 때마다, 아, 한번 따라할까요? 아, 정말 내 안에 죄라는 문제가 있구나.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시, 시, 시작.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아멘. 여기서 악은 마귀가 쌓아놓은 모든 것들, 마귀가 거짓말로 속여놓은 것들, 이 세상에 돈이 최고다, 친구가 최고다, 명예가 최고다, 우리가 이 세상에 뭐 건강이 최고다, 사람마다 추구하는 목적이 다르잖아요. 그런 것들로 우리가 잠식되면 잠식될수록 그것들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을 못 갖게 만든다는 거죠. 이건 다른 종교에는 없는 겁니다. 다른 종교는 귀찮아서 안 갈 수 있을지 몰라도 그 가르침을 배우기조차 싫은 것은 기독교만이 거의, 거의 유일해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성경을 배우다 보면 배우기 싫어진다니까요. 근데 이게 보면 우리가 세상에 더욱더 친밀해지면 친밀해질수록 하나님 앞에 나오기가 싫어져요. 우리가 그런 모습을 딱, 그래서 이 말씀을 왜 배워놔야 되냐면, 이 말씀을 딱 새겨놨을 때 이제 성령님이 일하신다고요. 어떻게 일하시냐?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오기 힘들고 어려운 마음이 들 때 성령님이 그거 지금 너 안에 죄가 있다는 증거다. 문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다 라고 말한다는 거죠. 마치 감기 걸렸을 때 콜록콜록 나왔을 때 어, 지금 뭔가 목에 가래 같은 게 꼈다는 증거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것처럼 이 말씀이 그렇게 우리에게 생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 생각이 우리 가운데 성령님의 역사로 떠오를 때 한번 따라할까요? 아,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그걸 보고 은혜라고 합니다. 그게 왜냐하면 사람의 이름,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로마서 삼 장 말씀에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자가 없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그것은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은 은혜라는 거죠.